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글로 보면 너무나 완벽하게 아는 문장인데 막상 원어민이 휙 말하고 지나가면 "어, 방금 뭐라고 했지?" 하고 전혀 다른 말처럼 들리는 거예요? 다들 있으시죠? 오늘은 바로 그 미스터리, 글로 쓴 영어랑 실제 미국식 발음이 왜 그렇게 다른지 그 간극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아주 간단하고 익숙한 문장 하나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 문장입니다. 제가 한번 책 읽듯이 아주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Do you want to get a bottle of water for your father? 문법적으로 완벽하고 뭐 틀린 게 하나도 없죠. 근데 실제 대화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왜 눈으로 볼 땐 이렇게 명확한 문장이 귀로 들을 땐 완전히 다른 소리의 조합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의 열쇠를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Do you want to get a bottle of water for your father? 훨씬 익숙한 소리죠? 아마 영화나 미드에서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방금 전 그 반듯했던 문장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변신했는지 그 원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정말 재밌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암호는 바로 flap T입니다. 이건 미국식 영어 발음의 아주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예요. 이것만 제대로 이해해도 "어, 왜 저 단어를 저렇게 발음하지?" 했던 많은 궁금증이 풀릴 겁니다.
Flap T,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 T 소리가 부드러운 D 소리 혹은 우리말의 리을 소리처럼 바뀌는 현상이에요. 특히 T가 모음이랑 모음 사이에 딱 끼어 있을 때 이런 변화가 자주 일어나죠. 딱딱하게 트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혀를 굴리듯이 부드럽게 르 하고 넘어가는 바로 그 느낌입니다.
여기 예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리 문장에 나왔던 water은 워더로, bottle은 버들로, 그리고 getter는 겟다처럼 발음되죠. 전부 T가 모음 사이에 위치해서 flap T 규칙이 적용된 거예요. 소리가 훨씬 부드러워진 게 느껴지시죠? 자, 그럼 두 번째 핵심 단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연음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말할 때 단어들을 하나하나 끊어서 말하지 않잖아요. 문장 속에서 이 단어들은 서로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또 서로 영향을 주면서 소리가 바뀌게 됩니다. 이 연음 현상에는 크게 세 가지 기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째는 연결. 말 그대로 앞 단어의 끝 자음이랑 뒷 단어의 첫 모음이 착 달라붙는 거예요. 둘째는 축약. 이건 우리한테도 익숙하죠? Want to가 wanna로 줄어드는 것처럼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미국식 발음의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 schwa sound입니다. 문장에서 강세를 받지 못하는 모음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전부 힘이 쭉 빠져서 그냥 어 같은 애매한 소리로 약해지는 현상이에요. 바로 이것 때문에 영어가 물 흐르듯이 유창하게 들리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이 규칙들을 가지고 처음에 그 문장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 평범한 문장이 어떻게 변신하는지 그 과정을 직접 한번 조립해 보자고요.
자, 첫 번째 변신입니다. 축약 규칙에 따라서 want to가 합쳐져서 훨씬 부드럽고 빠른 wanna가 됐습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 규칙이 한꺼번에 작용하네요. Get a의 t는 flap t가 돼서 getter가 되고요. bottle of는 L과 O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bottle a처럼 부드럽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get a bottle of 이라는 하나의 덩어리 소리가 만들어집니다.
마지막 단계는 바로 약화 현상입니다. 문장에서 핵심적인 의미를 전달하는 단어가 아닌 for나 your 같은 기능어들은요, 강세를 잃고 힘없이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for는 for로, your는 your처럼 뭉개지듯이 부드러운 소리가 나는 거죠.
자, 보세요. Flap T, 연결, 축약, 그리고 약화까지. 이 모든 규칙들이 퍼즐 조각처럼 딱딱 맞춰지니까 마침내 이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처음에 그 수수께끼가 좀 풀리셨나요? 이게 바로 미국식 영어가 글이랑은 전혀 다르게 들리는 핵심 원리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어요. 우리가 방금 살펴본 이런 발음 규칙들은 주로 표준 미국식 억양이라고 불리는 것들이에요. 아시다시피 미국은 엄청나게 넓잖아요. 그래서 지역마다 이 규칙들이 조금씩 다르게 적용되는 정말 다양한 억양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그 다양성이 영어를 더 살아있고 재밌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이건 정말 맛보기에 불과한데요. 예를 들어 뉴욕에서는 우리가 배운 water가 R 소리가 쏙 빠져서 워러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남부 억양에서는 모음이 미묘하게 길게 늘어지면서 pen이랑 pin이 거의 똑같이 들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규칙이 미국 전역에서 통용되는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라는 점, 이것도 알아두면 영어를 듣는 재미가 두 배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복잡한 규칙들을 아는 게 우리한테 대체 왜 중요할까요? 여기서 핵심은요, 원어민처럼 완벽하게 발음하는 것보다 그들의 말을 정확하게 알아듣는 능력을 키우는 데 있습니다.
이 규칙들은 단순한 문법 지식이 아니라 일종의 암호 해독기 같은 거예요. 원어민들의 빠른 말이 더 이상 그냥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어떤 원리로 저런 소리가 만들어지는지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영화나 미드를 볼 때 자막에 덜 의존하게 되고 실제 대화에서도 자신감이 붙게 될 겁니다.
결국 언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한 발음이 아니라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고 나누는 소통이니까요.
오늘 우리는 말이 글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흥미로운 비밀을 함께 풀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경험 속에서는 어떤 언어의 장벽이나 꼭 풀어보고 싶었던 소통의 수수께끼가 있었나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